모조리 날려주마.
위대한 연구가 될 수 없어요.
불을 밝힐게요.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 물러설 수 없어요.
모조리 날려주마.
불을 밝힐게요.
위대한 연구가 물러설 수 없어요.
끝이다.
불을 밝힐게요.
모조리 날려주마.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이걸로 끝이다.
물러설 수 없어요.
불을 밝힐게요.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모조리 날려주마.
불을 밝힐게요.
물러설 수 없어요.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불을 밝힐게요.
이걸로 모조리 날려주마.
물러설 수 없어요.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불을 밝힐게요.
이걸로 끝이다.
물러설 수 없어요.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불을 밝힐게요.
모조리 날려주마. 이걸로 끝이다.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불을 밝힐게요.
물러설 수 없어요.
모조리 날려주마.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불을 밝힐게요.
물러설 수 없어요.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불을 밝힐게요.
모조리 날려주마.
물러설 수 없어요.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불을 밝힐게요.
이걸로 끝이다.
물러설 수 없어요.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불을 밝힐게요.
모조리 날려주마. 이걸로 끝이다.
할 수 있는 걸 했을 뿐이에요.